저희는 지금 홍해 앞에 나와 있습니다. 오른쪽으로는 이집트가, 또 왼쪽으로는 이스라엘이, 또 이 요르단이, 이렇게 세 개 나라가 머리를 맞대고 있는 그런 홍해에 나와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대로 홍해는 우리 이스라엘의 역사 가운데, 우리 기독교 역사 가운데 가장 중요한 포션을 차지하고 있는 그런 거대한 역사를 이룬 곳이 아니겠습니까? 여러분들 모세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. 가장 그 본인의 사역에서 가장 결정적으로 힘든 그 시기에 그런 기도로 또 하나님을 바라면서 이 홍해를 가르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해냈습니다. 여러분들 오늘 난관 가운데 계십니까? 여러 가지 큰 산이 여러분들 앞에 계셔서 여러분들 힘들고 계십니까? 기도가 홍해를 갈라지게 할 것입니다. 기도가 여러분들의 문제를 열기 시작할 것입니다. 기도가 여러분들이 당황하고 있는 모든 상황 안에 새로운 길을 내게 될 것입니다. 우리 111 부흥운동은 기도를 통해서 이 세상을 변화시키고 홍해를 가르는 하나님의 역사를 받들고자 하는 그런 마음으로 모여있는 기도 공동체입니다. 우리가 같은 마음으로 기도함으로 하나님이 허락하여 주시는 열려지는 홍해의 축복을 함께 만날 수 있게 되기를 기대합니다.